베이비 재미난 송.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
대박이와 친구들은 바닷가에서 수영을 즐겼어요. 대박이는 수영을 하다 조금 멀리 조금 더 멀리 수영하는 호기심이 가득했어요. 한참 수영을 하 대박이는 매우 당황했어요. 대박이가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바닷가에 있던 친구들 그리고 사람들이 안 보이고 대박이는 무서워졌어요. 그때 대박이처럼 어린 꼬마 돌고래가 나타났어요. 돌고래는 대박이에게 이야기했지요. 길을 잃었구나 염려마. 그리곤 대박이를 등에 태우고 해변가에 데려다 주었어요. 너무나 고마운 아기 돌고래. 대박이는 해변에 도착해 아기 돌고래에게 키스를 하고 이야기를 했고요. 돌고래야, 이 은혜 잊지 않을게. 아기 돌고래는 조심히 수영하기를 이야기하며 엄마 돌고래가 있는 바닷가로 수영해 갔습니다.
대박이는 수영해요. 반짝이는 바닷속을 조금 조금 멀리 가다 길을 잃었죠. 눈물 뚝뚝 무서워요. 친구들도 안 보여요. 그때 나타난 꼬마 돌고래. 돌고래야 고마워. 등에 태워주었죠. 반짝이는 바닷길 함께 헤엄쳤죠. 돌고래야 고마워. 친구 되어줘서 언제까지나 기억해 우리의 우정. 해변가에 도착하니 친구들이 반겨요. 대박이는 말했어요. 고마워 친구야. 돌고래는 인사하고 엄마 품에 가네요. 손을 흔들며 다시 헤엄쳐요. 돌고래야 고마워. 등에 태워주었죠. 반짝이는 바닷길 함께 헤엄쳤죠. 돌고래야 고마워. 친구 되어줘서 언제까지나 기억해 우리의 우정.
우리의 우정. 우리의 우정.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